잠깐만. 자, 정신 한번 차리자. 아, 잠깐만. 정신 한번 차리자. 아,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내 채널에 구독하라.
진지하게 딜당 1원 어떠신가요? 승리시 X2 패배시 X0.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미션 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만우절인데 난 너 뭐 생일인 줄 알았잖아. 뭐야 이거. 야, 나 술래 못하겠는데? 그냥 남편이 숨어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아니, 님들 저 오늘 생일 아니에요. 오늘 그냥 거짓말하는 나쁜 날인데? Airdrop 미쳤네.
아, 이 봉이 보일 것 같아.
아니, 뭐지? 후원열차가 옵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야, 이거 뭐야? 후원열차 이거 뭐예요? 이거 뭔데요? 안 돼. 내 무릎은 그렇게 쉽게 꿇을 수 없어. 안 돼. 안 돼. 장가에게도 꿇지 않았던 내 무릎. 이런 거에 꿇어야지. 아니, 생일도 아닌데. 오늘 만우절인데요? 님들 이거 내일 저한테 계좌 달라 해도 저 안 줍니다. 잠깐만, 잡혔다. 아니, 뭐지? 야, 심장 떨려. 어떻게 해야 돼? 벗어야 되나? <laughs> 내려야 돼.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씨. 뭐지? 감사합니다, 일단. 자, 잠깐만, 겐지 잘한다는 소리 들으면 1억, 거기다 딜량당 1원씩 플러스 이기면은 곱하기 200. 갑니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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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나 오늘 약간 오늘만은 좀 돈에 미치겠습니다. 저 약간 미친놈이거든요? 미친놈! 미친놈! 야, 누가 밀어? 저 좀 미친놈이거든요? 오늘만 좀 미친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팀버 갑시다. 와! 뭐야? 칙칙폭폭. 야, 이러다 다 구슬 달겠다.
아, 시심이 제발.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제발. <laughs> 쟤네 공이 너무 빨리 찼어요.
잠깐만, 게임 집중이 안 돼.
내 꿈은 아니었어.
몰라, 알림이 계속 가요. 너무 많이, 님들 너무 많이 썼어.
어린 시절에 여기서 시간을 참 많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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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썼어요. <laughs> 아니 오늘 잠깐만. 와, 뭐지? 와, 뭐지? 뭐지? 생일인가? 오늘 뭐지? 이시심은 11월 16일 날 태어났고 김시심은 오늘 4월 1일 날 태어난 건가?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 집중하자. 집중해 임마. 집중해. 집중해.
짜잔 만우절이었습니다. 환불해주세요.
질.
이제 환불 계좌 불러드릴게요.
<laughs> 그런 거였나요? 잡았다. 와.
이게 상대로 주시면 됩니다.
무슨 환불입니까? 아, 한 번만 봐주세요. 저 진짜 오늘 행복회로 미친듯이 굴렸는데. 잠깐만요. 저 여기서 환불 받으면 진짜 울어요? 울 거야? 질질 짤 거야? 똥오줌도 쌀 거야? 그거 너무 더럽나? 아, 님들 빨리. 나 겐지 서열 정리했잖아. 님들 저 겐지 서열 정리했거든요? 개 잘했죠?
나이스.
쩔죠? 브리기트 새끼 미쳤나? 야, 임마 일로와. 야, 요거 뽕 썼어요? 왜 썼어요?
아, 나 어디가? 나 빨리 죽어야 되는데.
시심이 논란 게임 부창.
아, 님들 진짜 후회해요. 님들 내일 돼서 갑자기 아, 뭐 저런 새끼한테 내가 얼마를 쏜 거지? 아, 미친. 약간 이런다니까? 그러면서 갑자기 막 디스코드에 계좌번호 미친듯이 적고 진짜 제발 그러지 마세요. 무서워요. 오늘 뭐 트위치 그런 거 아니지? 오늘 후원하면 내일 환불해줍니다. 약간 그런 거. 진짜 감사합니다. 아나님, 저 여기 있는데. 아나님? 굴러가면
아나님 정면 가도 돼요.
뽕 주기 힘들 텐데.
거점을 점령하겠다. 순식간에 점령해라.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뒤에 있어요.
아나님, 제발 정면으로 와봐요. 나랑 궁 좀 맞추자.
아나님 팀보 없어요.
아니 씨. 아, 다들 잠깐만. 자, 정신 한번 차리자. 아, 잠깐만. 정신 한번 차리자. 아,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그 두드려 맞고 정신 차렸기 때문에.
이거 모이란이 안 와도 되세요? 메르시는 안 와도 돼요?
아직 도전 안 외쳤습니다. 도전! Hello.
뭐야?
Hello. Hi.
외국인이. 아, 뭐야, 진짜. <laughs>
Let's go. Let's go together. 메르시 one, 메르시 one. 자리야 one, 자리야 one. I'm one, I'm one.
이분 왜 이래?
You are the one, one. 시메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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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let's go. 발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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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발키리 on. Hey, 발키리 on, 발키리 on.
아, 담당 가요, 담당.
발키리, 발키리 why no on?
뭐라고요?
발키리 on, 발키리 on.
그 발키리 한국말 아닌가?
Valkyrie is English. Valkyrie, Valkyrie Blade.
발키리가 아니라 발키리요,
Valkyrie Blade. Valkyrie Blade. Valkyrie Blade. Let's go. Let's go. Valkyrie Blade.
버려. 이 판 지면 테러하러 갈 거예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Winston, are you okay? Enemy Zarya very strong. Okay. Together bite enemy supporter. Okay? Bite. 앙. 아나, 아나 one. 아나 one. 트레이서 one. Push, push. 천천히 slow, slow, slow. No, no. No, no. Try, try. 응. No, no. Try, try. Touch the point.
가보겠습니다.
아, 우기님.
듀오 신청하지 마세요, 앞으로.
<laughs> 아니, 아, 왜 그래요?
<laughs> 진짜.
아, 왜?
수고 많으셨고요, 시시님.
아니, 제가, 아, 진짜, 아니, 우기님, 제가, 우기님, 제, 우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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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베라 하나 보내드릴게요.
끝까지 평생 다이아 못 가세요. 밴쿠버는 개뿔, 밴쿠버 청소부로도 못 들어갈 거예요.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 쫄켜야 돼요.
베라 하나 보내드릴게요.
네?
베라 하나 보내드릴게요. 베라 기프티콘.
계란을 보낸다고요?
베라, 베라, 베라. 베스킨 라빈스.
저기요, 시시님.
예, 예, 예.
제 카톡 차단했고요.
아, 벌써요? 어우, 발 빠르시네.
네, 당연하죠.
튀어 내려가는 것도 빠른데 차단하는 것도 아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본심이 또 나와버렸.
내일 되면 아마 친구 삭제되어 있을 수 있어요.
아니,
열심히 하셔서, 네, 일단 골드 꼭 가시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고생하셨어요. 저희, 또 할 거죠?
그럼 얼마나 성의 있게 베라 쿠폰을 보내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받아보고 생각해볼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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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